자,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팔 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 사십일 분입니다. SOXS. 예, 어제 잘 나가다 내렸죠. 예, 볼린저 밴드 이십 상단선과 이격불변 이십 상단선을 동시에 뚫으면 아, 여지 없어요. 예, 예, 좀 속 터지네요. 그냥 좀 가지. 예, 전고도 못 넘었어요. 전고를 넘어야 되는데, 예, 이 전고를 넘어야 정상인데 전고점을 못 넘고 밀렸습니다. 너무 관리를 심하게 해요. 내버려 두지, 올라가게. 자, 그렇죠? 이십이. 그 다음에 상단선이 여기 있죠. 여기 십팔 점 이육. 십팔 점 이육이는 없어요. 예? 십팔 점 이육이는 보유 영역이에요. 보유 영역. 그래서 매수를 권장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. 홀딩 하시거나 아니면 청산하시거나. 예. 지금 여기 이격볼밴 이십 상단선이 이십일 점 공구에 있으니까 지금은 어떤 구조로든 매수하기에 적합한 형태가 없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일단, 예, 보유하시거나 청산하시거나, <laughs> 예, 그것만 판단하시고 이번 달은 그냥 끝나게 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대로 끝나면 다음 달에 하단선이 올라옵니다. 예, 다음 달에 하단 올라와요. 그래서 매수가가 십팔 점 육팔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예, 이대로 끝나면 다음 달에 십팔 점 육팔, 예, 그 아래에서 매수 전략을 고민해 볼 수 있다라는 게 일단, 예, 제 분석입니다. 오늘은 그냥 관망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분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